안녕하세요. 이십사 시 라이프 동물의료센터 내과원장 김동원입니다. 오늘 다룰 주제는 저희 고양이 건강검진에 대해서 결과를 말씀드릴 건데요. 원래는 저희 건강검진을 어떻게 하는지 저희 고양이로 직접 어떤 과정을 처음부터 방문부터 시작해서 전부 다 할 계획을 가졌었으나 저희 고양이가 갑자기 아픈 증상을 보이게 되면서 급하게 검사를 하고 그 결과를 갑작스럽게 받아들이면서 어, 과정은 진행하는 것을 보여드리진 않고 결과로서 어떤 부분들을 보호자님이 조금 더 눈여겨보시면 되고, 그 검사지를 병원에서 건강검진 결과를 내드릴 건데 어떤 부분을 중점적으로 읽은, 읽는 게 낫는지 한번 같이 보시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라이프 동물의료센터에서는 건강검진 기록부를 이렇게 내드립니다. 은동이라는 저희 고양이의 이름이고, 검사 진행 담당의는 김동원으로서 제가 직접 진행을 하였습니다. 검사한 결과들을 하나씩 설명드리면서 어떤 부분들이 있고 어떤 수치들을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가장 기본적인 정보죠. 저희 고양이는 이제 일곱 살 그리고 두 달 더 지난 코리안 쇼테어로서 수컷 중성화했습니다. 특이사항은 약간의 비만이 있다는 것, 그리고 어, 특별히 잔병은 없으나 양치질을 너무나도 싫어하여 매년 주기적으로 스케일링이 필요한 아이입니다. 저희 고양이 혈액 검사를 한 수치들을 하나하나 설명을 드릴 텐데, 이거는 간략한 정보이며 구체적인 사항들은 직접 수의사 그리고 담당을 진행했던 수의사 선생님과 상의를 하시면서 좀 더 구체적인 정보를 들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프로 비엔피라는 수치는 심장과 관련된 수치입니다. 에이치씨엠, 알씨엠 이런 심장과 관련된 수치인데 심장이 문제가 된다면 수치가 올라가는데 저희 고양이는 다행히 정상 범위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은 에프에스에이에이라고 하는 수치인데 고양이의 염증과 관련된 수치가 있습니다. 장염이 너무 심하거나 신장이 너무 안 좋거나 혹은 간이 문제가 생기면서 모든 장기들에 해당이 되는데 염증 수치가 높다면 피를 통해서 나오는 수치들인데 이 또한 지금은 현재 정상 범위 안에 있었습니다. 다음은 전해질에 관련된 부분이죠. 우리 몸에는 항상 모든 전해질이 균형을 잡고 있습니다. 나트륨, 칼슘, 칼륨 등등의 여러 가지 전해질이 있는데 지금 현재 이 부분이 미약하게 떨어지거나 오를 수는 있습니다. 저희 고양이도 지금 보면은 칼륨이 미약하게 올라와 있고, 그리고 염소라는 수치가 약간 낮지만 정상 범위가 삼 점 사에서 사 점 육이라는 수치인데 오라는 수치니까 큰 차이는 나지 않게끔 약간의 변동이 많았다가 내려갔다가 하기 때문에 큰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다만 정말 증상이 심한 환자들은 특히나 장이나 간이 문제가 있는 환자들 또는 신장이 문제가 있는 환자들은 전해질 불균형이라고 하죠. 정상 범위 안에 있지 않고 훨씬 더 높은 수치 혹은 훨씬 더 낮은 수치에 있으니까 그 부분을 가지고 이제 내과 원장님들 혹은 외과 원장님들이 수액 처치를 통해서 그것을 교정하려고 애쓰실 겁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저희 고양이는 수치가 괜찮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수치는 에프피엘이라는 수치인데 고양이 췌장염이라는 수치입니다. 고양이 췌장염은 췌장 쪽에 염증이 생길 때 올라가는 수치인데 이 부분이 많이 높게 되면은 췌장염으로 진단을 하고 복통이나 설사 이런 것들을 야기를 할 건데, 대표적으로 고양이들은 스트레스를 받으면은 소화기계 증상이 가장 먼저 나오기 때문에 맨 첫 번째로 검사를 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저희 고양이는 어떤 것 때문에 내원을 했었냐면은 밥을 생각보다 조금 먹기 시작하면서 어, 혹시나 배가 아플까 싶어서 췌장염 수치 또한 검사를 했지만 정상이었습니다. 다음 검사들은 십칠 종 화학 검사라는 것인데, 이거는 혈청화학 검사로서 우리 몸의 기타 장기들의 기능을 나타내는 혈액 검사 결과들입니다. 하나씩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비유엔이라는 것은 신장의 수치들이 이상이 있을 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콜레스테롤은 간과 관련되어 있는 수치고요. 빌리루빈 토탈이라고 되어 있는 것은 황달 수치입니다. 간이 너무 안 좋거나 혹은 아이엠에이치에이라는 혈관 내에서 혈액이 깨질 때 이제 빌리루빈이 올라가면서 황달 수치가 올라가는데 이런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티피라는 것은 토탈 프로틴이라고 해서 총 단백질 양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이용해서 우리 아이가 탈수가 얼마나 심한지 그리고 출혈이 있는지를 가늠하게 할 수 있습니다. 칼슘은 우리 몸에 아까 설명드렸던 나트륨, 칼륨, 전해질과 포함해서 총 칼슘 농도를 나타내는 것인데 이 또한 전해질로 포함시킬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글로불린의 경우에서는 전염성 복막염 에프아이피라든지 고양이에서는 구내염이 있을 때 수치들이 일부 증가할 수 있습니다. 혹은 백신을 맞았거나 면역 글로불린이 증가를 하게 되면 이 부분이 올라갈 수 있는데 웬만하면은 많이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phosphate라고 하는 인 수치인데 이것은 신장과 관련이 있습니다. 신장과 칼슘에 관련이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이제 신부전이 있는 고양이들이나 만성 신부전을 관리할 때 인 수치가 올라가는 경우가 많은데 이때 이런 것들을 보고 수의사 선생님들이 약물적으로 줄이려고 노력을 하고 계십니다. 다음은 에이엘피라는 수치인데 에이엘피는 간과 관련되어 있는 수치입니다. 간과 관련되어 있는 수치가 총 네 개 정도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예민한 친구입니다. 가장 먼저 오르고 가장 먼저 내려가기 때문에 간 수치에서는 이 아이가 높다 하면 나머지 수치들과 같이 비교를 할 수 있는 가장 예민한 지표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많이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아밀라제라고 하는데, 아밀라제는 침에서도 있고 장에서도 있고 소화효소입니다. 소화효소가 분비되기 때문에 저희 고양이는 지금 보면은 수치가 하이라고 빨갛게 떠 있습니다. 근데 범위를 자세히 보시면 오백에서 천사백인데 천구백 대이기 때문에 이것은 크게 높지 않은 수치입니다. 아이들이 밥을 먹었어도 나오고요. 그렇기 때문에 큰 문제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비록 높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나머지 수치들이 문제가 있다면 이것은 장에도 연관이 있다고 볼 수 있으니 항상 모든 수치는 하나하나 보는 것이 아닌 종합적임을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지지티라는 수치인데 이 부분은 담낭과 관련되어 있고 간과도 연관될 수 있습니다. 저희 고양이도 높지만 이 또한 정상 범위보다 약간 높다 하더라도 큰 문제가 되지 않고 바로 저희들은 이 부분이 수치가 높다면 담낭 초음파를 통해서 확인을 할 수 있는데 저희 고양이는 담낭은 완전히 깨끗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크게 걱정을 하지 않는 부분입니다. 이제 크레아틴이라는 씨알이에이라는 크레아틴 수치입니다. 크레아틴은 신장이 문제가 있을 때 혹은 너무나도 밥을 먹지 못해서 근육이 소실될 때 수치가 변하는 것인데, 저희 고양이는 사실 신장이 좋은 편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매년 검사를 할 때마다 항상 긴장을 하면서 수치를 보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저희 고양이는 지금 현재는 괜찮기 때문에 올해도 저는 안도감을 가지면서 이 결과를 받아들였습니다. 다음은 에이엘티, 이 또한 간 수치와 관련되어 있고 에이엘피라는 민감한 지표 다음으로 간과 더 관련이 깊은 수치이기 때문에 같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엘유라는 것은 글루코스, 혈당이라는 수치인데 이 혈당은 때로는 매우 중요합니다. 건강한 아이 그리고 큰 문제가 없는 아이들은 항상 밥을 먹고 음식을 본인이 필요할 때 먹기 때문에 수치들이 변함이 없습니다. 항상 정상 범위를 유지하고, 하지만 질병으로 너무 심해서 아이들이 먹지 못하거나 많이 먹는데도 불구하고 염증이 심해서 에너지가 많이 필요한 아이들, 이런 아이들은 혈당이 매우 떨어지기 때문에 저희들이 응급적으로 할 때는 꼭 혈당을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뇨나 호르몬적인 문제가 있어도 오히려 정반대의 상황처럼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가기 때문에 이 또한 저희들은 항상 건강검진할 때 혈당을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알부민이라는 수치인데, 알부민은 우리 몸의 삼투압을 조절하는 가장 중요한 단백질 중 하나입니다. 이 부분이 많이 소실되면 대표적으로는 피엘이라는 단백 소실성 장병증이라는 것을 의심을 하고, 또는 너무나도 수치가 안 좋은 아이들, 염증 수치가 안 좋고 장에서 물이 빠진 아이들, 이런 아이들은 알부민이 소실될 수 있으니 각별히 신경 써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리파제 수치는 췌장 수치입니다. 아까도 아밀라제와 관련되어 있지만 리파제가 조금 더 췌장에 더 관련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리파제보다 앞서 말했던 에프피엘이라는 수치가 더 췌장염과 관련되어 있는 수치지만 항상 종합적으로 판단하는 거기 때문에 다 같이 종합해서 보자면 저희 고양이는 아밀라제는 높았지만 리파제는 정상이었고 에프피엘은 정상이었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 고양이는 단순히 장과 입에서 침에서 아밀라제가 분비가 되었고 췌장염이나 췌장 자체의 문제는 없다는 것으로 결론을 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씨비씨라는 검사입니다. 이것은 뭐냐면 우리 몸에 필요한 빈혈, 적혈구, 백혈구, 혈소판 등을 보는 것인데 이 부분은 꽤 복잡하기 때문에 가장 핵심적인 부분만 보겠습니다. 알비씨는 적혈구의 숫자입니다. 적혈구의 숫자라는 것은 이게 가장 빈혈과 민접한 수치죠. 이 부분이 낮게 되면 빈혈이라고 하고 알비씨가 높으면 오히려 물이 많이 빠지면서 피가 진하게 되는 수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알비씨와 같이 에이치씨티라고 보는 것인데 에이치씨티, 헤마토크릿이라고 불리는 것입니다. 이것은 탈수, 빈혈을 동시에 볼 수 있는 수치입니다. 그리고 밑에 피엘티, platelet이라고 하는 혈소판 수치인데 우리가 몸에서 피가 났을 때 피를 바로 굳게 할 수 있는 중요한 아이입니다. 이 혈소판이 너무 낮으면 몸에 가만히 있어도 멍이 들고 피가 새는 아주 무서운 질병이라고 불리는 아이엠티라고도 하죠. 면역 매개성 혈소판 감소증이라고 하는데 이런 부분들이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또는 어, 종양이나 다른 호르몬적인 문제가 있을 때도 혈소판이 오히려 과도하게 올라가는데 이 부분이 있는지도 혈소판 검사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더블유비씨라는 수치입니다. 이거는 백혈구 수치이죠. 백혈구는 우리 몸에서 일차적인 방어 능력을 나타낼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몸에 염증이 생겼을 때 그 염증을 잡게 하려고 백혈구들이 올라가고, 그렇기 때문에 백혈구 수치가 올라가 있으면 우리 아이 몸에 염증이 있다는 것을 볼 수 있고요. 반대로 염증 수치, 백혈구 수치가 너무 낮다면 이 또한 질병적인 부분으로 의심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고양이에게서 가장 무서운 파보바이러스인 범백혈구 감소증이라는 수치는 백혈구를 끝까지 떨어뜨려서 우리 몸 면역을 완전히 부숴버린 무시무시한 질병이니까 항상 더블유비씨도 체크하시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고양이에게 가장 중요하고 저는 항상 긴장을 하면서 보는 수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수치는 가장 마지막에 보는 수치입니다. 에스디엠에이라는 수치인데 저희 고양이가 항상 높았다가 낮았다가를 계속 반복적으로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한 번 안 하고 두 번씩 하게 되게 만드는 수치인데, 이 수치가 뭐냐면은 신장 수치를 평가하는 거에 있어서 가장 예민한 수치입니다. 대부분 아까 설명드렸던 비유엔, 크레아틴, 인 이런 것들은 신장이 문제가 칠십오 퍼센트까지 되어 있을 때만 수치가 올라가는 부분이긴 합니다. 하지만 에스디엠에이는 사십 퍼센트 이상의 문제가 생길 때부터 수치가 올라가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검사하는 비유엔, 크레아틴, 인 수치보다 더 예민한 지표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얘가 먼저 올랐는데 나머지 신장 수치가 괜찮다면 에스디엠에이라는 수치를 더 믿어야 할 만큼 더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항상 이걸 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다행히 아직 괜찮기 때문에 저희 고양이는 큰 문제 없이 진행을 하였습니다. 저는 앞서 말했듯이 저희 고양이가 어릴 때부터 양치질 하는 걸 너무 싫어하기 때문에 저는 이미 포기를 했었는데, 대신에 항상 각오를 했죠. 매년 꼭 건강검진을 할 거고 매년 스케일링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이렇게 스케일링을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저희 대표 원장님께서 직접 집도해 주시면서 너무 깨끗한 이빨을 다시 얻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라도 저희 고양이를 통해서 건강검진의 내용을 한번 들으셨을 텐데요. 보호자님들도 우리 아이들 건강검진 기록부를 한번 같이 보면서 혹시라도 문의사항이 생기시면 저희 라이프 동물의료센터에 내원하셔서 상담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지금까지 이십사 시 라이프 동물의료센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